경기도 평택 브레인시티에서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을 분양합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하며 전국 누구나 추첨을 통해 당첨될 수 있습니다. 개발호재 등은 삼성 반도체와 카이스트, 아주대학교 병원 신설 등이 있고 최근엔 GTX 연장 계획이 발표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 발표일은 1월 26일입니다. 청약 일정은 2월 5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2월 6일에 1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2월 15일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부지가 있고 중심상업지구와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그리고 아주대병원 의료복합타운 예정지도 가깝습니다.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2026년 건립 예정으로 삼성전자와 협약 등을 통해 첨단 반도체 전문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2030년 개원 목표로 추진 중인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은 3차 상급 종합병원으로 조성합니다. 브레인시티는 세계 최대 규모 삼성전자 캠퍼스 수혜 지역입니다. 총 6개 라인이 준공되면 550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되며 SRT 평택지제역에는 수원발 KTX가 2025년 개통 예정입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GTX 연장 방안 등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GTX-A 노선이 동탄에서 평택지제까지 연장이 추진되며 GTX-C 노선도 평택과 천안을 지나 충남 아산까지 연장하는 방안이 나왔습니다. 사실상 평택 지제역 등이 GTX 2개 노선과 KTX 및 SRT가 모두 지나는 핵심 지역이 되는 셈입니다. 단지는 총 1182세대 규모로 실수요가 많은 전용 59와 84타입으로 구성됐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전국 누구나 가능하며 브레인시티는 대규모 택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전국 거주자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85 이하 청약가점제 40%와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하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과 과거 5개년도 납부 실적 등이 필요하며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소득에 따라 우선과 일반으로 나눠지며 추첨제 30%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 3억 3,100만 원을 적용합니다. 자산 기준을 초과하는 분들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당첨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혼인기간 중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소득과 신혼부부 순위, 거주지역과 자녀수 순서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물량은 자녀가 없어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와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세대 분리된 자녀도 세대원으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자녀 수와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특공 대상입니다. 부모님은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부모님들도 모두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자녀와 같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청약 가점제 점수로 진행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